자, 선두 싸움이 숨막히게 진행이 되고 있고 이러면 안 되는데 아무튼 한화팬 입장에서는 이런 날 이제 5경기 리뷰하기가 되게 힘들긴 하거든요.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즌 끝까지 완주를 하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LG 두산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이러면 안 되는데요. 자, 이런 편향된 중계를 하지는 않겠고요. 해설을 하지는 않겠습니다. 승리 투수는 이제 김진성, MVP 김현수인데 결승 타점을 올렸죠. 신묘막측한 신비한 6연승이라는 이야기를 한 건 뭐냐면 이 6연승 기간 동안의 LG 트윈스의 경기 내용이 정말 엄청납니다. 엎치락 뒤치락 하는 경기 속에서 한두 점 차 경기도 있고 뭐 연장 가서 이기는 경기도 있는데 그만큼 팀이 강하다는 거예요. 이기는 방법을 알고 있다는 거고 승리의 DNA가 있는 팀이다라는 거예요. 지금 홍창기, 오스틴 같은 주축 전력이 빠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두산의 흐름이 나쁘지 않은 상황인데 LG 트윈스가 연승을 기록하면서 위닝 시리즈를 확보를 했습니다. 내용이 막 화끈한 건 아닌데 어떻게든 이긴다. 이게 강팀의 요건이죠. 안타 개수 두산 11개, LG 5개. 안타를 두산이 2배 이상을 쳤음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는 김재환 선수가 찬스 때마다 두 번의 더블아웃하고 그리고 1사 3루에서도 삼진으로 물러났다. 결국은 김재환 선수가 중요한 상황에서 역할을 못해줬음에도 그런 상황이었고요. 반면에 김현수는 딱 찬스가 왔을 때 그 부분을 살렸던 상황이었죠. 8회 2사 2루타를 치면서 그것이 이제 결승타가 됐습니다. 두산은 곽빈 선수가 잘 던졌죠. 7이닝을 소화를 해줬고 3실점. 타선에서는 양의지가 4안타를 쳤는데 아쉽게도 양의지 선수가 이제 경기 막판에는 대주자로 빠지면서 양의지 선수의 공백도 좀 느껴질 수밖에 없었고요. 양팀이 달아나고 쫓아가고를 반복을 하면서 경기가 팽팽하게 흘러갔지만 LG 불펜 투수 김진성과 장현식이 각각 1과 3분의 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LG는 이렇게 이제 6연승이고요. 1위 한화를 3게임 차로 맹추격하게 됐습니다. 고기를 먹어본 놈이 먹는다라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LG 트윈스의 지금 또 좋은 흐름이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삼성이 후라도의 호투를 힘입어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MVP도 후라도 완봉입니다. 불펜이 약하다? 그러면은 그냥 내가 다 던지면 되지 않겠냐라는 후라도의 묵직한 에이스로서의 역할이었어요. KT 위즈가 최근에 흐름이 좋았는데 연승이 끊겼고요. 후라도가 2피안타 완봉승이었습니다. 지난 이제 6월 8일 대구에서 NC전에도 이제 완봉승을 기록을 했었거든요. 이번 시즌 두 번째 완봉승이고 역시 이닝 먹는 도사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시즌 키움 히어로즈가 후라도에 대한 보류권을 풀면서 삼성 라이온즈가 후라도를 데려갈 때 이런 부분은 이제 기대를 했거든요. 역시나 후라도 뭔가 국밥 느낌이 나죠. 꾸역꾸역 이닝 또 먹어주면서 또 에이스로서의 역할을 해줄 때는 1선발, 다른 팀의 1선발과 비교해서 전혀 손색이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KT 같은 경우에는 2회 말 2사 이후에 허경민의 팀 첫 안타와 8회 1사 후에 또 허경민의 안타, 그게 다였습니다. 안타 두 개가 전부였어요. 허경민을 제외한 모든 타자가 침묵했다라는 얘기는 뭐 안현민, 강백호 이런 선수들도 오늘은 후라도에게 막혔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삼성 타선도 소형준에게 막혔어요. 소형준이 호투했습니다. 소형준이 나온 경기인데 어떻게 11점을 냈지라고 생각하실 텐데 소형준은 잘했습니다. 6이닝 무실점. 하지만 불펜이 나온 상황에서 7회 2점, 8회 1점, 9회에는 8점을 내면서 경기를 완전히 박살을 냈다고 볼 수 있겠어요. 타선에서는 양도근이 결승타 포함해서 3안타, 3타점으로 활약을 했고요. 김영웅도 3런 홈런포를 쳐줬습니다. 손맛을 오래간만에 또 보면서 경기를 승리를 이끌었고요. 삼성 라이온즈, KT 위즈 뭐 이런 선수들 5위 경쟁을 하는 팀들, 지금 기아가 상태가 안 좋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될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5위 싸움은 오리무중 시즌 끝날 때까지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물론 1위 싸움도 마찬가지고요. 키움과 NC의 경기 6대8, 8대6 NC의 승리였습니다. 승리 투수가 류진욱, MVP는 박민우 선수 꼽아봤고요. 두 팀의 홈런 맞대결이었다. 결국은 홈런으로 NC가 공격에서 압도를 하면서 결국은 위닝 시리즈를 확보를 했습니다. 네, 2연승을 거두게 됐고요. 6대6 상황에서 9회 말 박민우가 끝내기 투런 홈런, 극적인 홈런을 쳐냈습니다. 김휘집 역시 이틀 연속 홈런을 쳤는데요. 김휘집 선수가 올 시즌에 장타력에서 장족의 발전을 이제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1회 박민우의 적시타, 박건우의 희생 플라이가 나오면서 NC가 선취점을 내기는 했지만 2회 초 키움이 김태진의 3런 포함해서 넉점을 내면서 경기를 역전을 시켰습니다. 4회 NC는 김휘집이 여기서 이제 투런 홈런을 치면서 동점을 만들었고요. 그러나 키움도 5회 초 송성문, 6회 초 임병욱 또 여기서 솔로 홈런 그러면서 두 점을 앞서갔는데, 하지만 7회, 8회 NC가 각각 한 점을 추가하면서 6대6 동점이 됐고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박민우의 끝내기 포가 나오면서 NC가 기분 좋게 연승을 또 달리게 됐습니다. 지금 KBO 리그가 언제 연승이 나올지 모르고 또 언제 연패에 빠질지 모릅니다. 그만큼 전력이 상향 평준화가 돼 있는 시즌이기 때문에 키움 히어로즈 정도를 제외하면은 지금 모든 팀들이 언제든 연승을 달릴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롯데와 기아 경기를 한번 살펴보면은 일단 패하기는 했지만 기아 타이거즈 얘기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순위 경쟁을 하고 있는 치열한 지금 시점에 기아가 5연패입니다. 이 경기에서는 이범호 감독이 퇴장까지 불사를 하면서 팀 분위기를 바꿔보려고 어떻게든 노력을 하는 상황이었는데 뭐 여의치 않았습니다. 롯데 타선이 터진 것도 터진 거였고, 기아 타이거즈 입장에서는 선발로 나온 이의리가 좋지 못했어요. 두 번째 등판이었거든요. 근데 3이닝 동안 일단 4사구가 3개였다. 구속 자체는 뭐 이날도 나쁜 건 아니었는데 삼진도 뭐 3이닝 던지면서 4개를 잡았으니까 뭐 나쁜 건 아니었지만 글쎄요. 지난 경기에서 4이닝 2실점이었거든요. 근데 이 경기에서는 3이닝 동안 5자책점으로 완전히 무너지면서 불펜 쪽이 약한 기아 입장에서는 선발이 일찍 무너져 버리면 답도 없다. 이준영 한 점 내줬고 이도현 선수도 나와서 또 결국은 2점을 내주면서 결국은 롯데 자이언츠의 타선을 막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는 오늘도 12안타예요. 전날 경기에서도 14개의 안타를 때려내면서 기아 타이거즈를 힘들게 했는데 윤동희 선수가 3안타 3타점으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복귀한 이후에 윤동희 선수는 막을 수가 없는 정도입니다. 레이예스가 안타가 하나밖에 없었지만 역시나 타점 2점을 먹방을 기록을 해줬고 황성빈 2안타, 고승민 3안타, 뭐 손호영도 안타를 기록을 해줬고 전준우도 멀티히트. 그러니까 롯데자이언츠는 역시나 팀이 잘 나갈 때 보면은 팀 타선에 이거 걸을 선수들이 없죠. 정교한 타자들이 즐비를 했기 때문에 뭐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결국은 롯데도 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롯데는 4연승, 기아는 5연패입니다. 기아 타이거즈가 계속해서 며칠째 말씀을 드리지만 주축 선수들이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조금 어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 경기인데 참 쓰립니다. 제 입장에서는 리뷰하기가 쓰린 경기인데 류현진 선수와 김광현 선수, 우리 시대의 최고의 투수들의 맞대결이었습니다만 김광현 선수의 완승으로 끝났어요. 근데 너무 좀 그랬던 게 경기 시작한 지 20분 만에 류현진 선수가 이제 강판이 되면서 1이닝만 소화를 하고 강판이 됐죠. 그래서 소문난 잔치, 우리가 거의 한 15년을 기다린 매치였는데 허무하게 허탈하게 끝났습니다. 류현진 선수가 이번 시즌에 뭐 나쁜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ERA가 이제 3.56, 김광현 선수의 ERA는 이 경기 끝난 상황에서 3.96이니까 두 선수가 뭐 이 경기를 이렇게 했다고 해서 김광현이 무조건 류현진보다 좋은 투수다라고 이야기하기 뭐하지만 적어도 이 경기만큼은 김광현 선수가 훨씬 좋은 피칭을 했다라는 걸 부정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최근에 부진했던 최정이 멀티히트를 기록을 했습니다. 최정은 진짜 류현진 상대로는 귀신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최지훈도 오래간만에 멀티히트를 또 기록을 해줬고 에레디아도 타점을 올려줬고요. 13개의 안타를 기록하면서 9득점을 했으니까 SSG 타선이 최근에 흐름이 가장 안 좋은 타선인데 한화이글스는 류현진 선수가 무너지면서 결국 SSG한테 많은 실점을 허용을 하고 말았습니다. 한화도 안타를 10개나 쳤어요. 근데 병살타가 3개나 나오면서 중심 타선 문현빈 병살타, 만루에서 노시환 병살타, 마지막에 이제 황영묵 병살타, 병살타가 3개가 나왔다는 건 이렇게 많은 점수를 준 날은 이기기가 힘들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양팀은 1승 1패씩을 주고받으면서 일요일 마지막 위닝 시리즈를 놓고 한판 승부를 벌이게 됐습니다. 이글스 EVERYDAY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